안녕하세요. 일산 주엽 복싱 이규원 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샌드백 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아는 세 가지의 방법, 샌드백 트레이닝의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오늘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샌드백을 치시면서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물론 모든 지도자가 말을 하는 거나 철학, 복싱 철학적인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설명하는 부분이 다 다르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느꼈던 저만의 철학으로 오늘도 즐거운 강의 시작해볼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샌드백을 치는 목적에 대해서, 저만의 목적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샌드백을 치는 목적은 손 체력이에요. 복싱 체력이라고 하죠. 내가 치는 체력과 내 손을 자유자재로 나올 수 있는 복싱 근육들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쉬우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샌드백 자체는 움직이는 물체가 아니라 가만히 있는 물체이기 때문에 나의 감각 트레이닝을 치면서 나의 감각을 얻는 거와 그리고 나의 체력, 손 체력을 기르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좀 쉬울 것 같아요. 샌드백을 치실 때는 근접전에 많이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강약 조절을 하면서 탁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근접전인 기술, 강약 조절과 그리고 손을 쉬지 않고 계속 낼 수 있는 이런 퍼포먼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적성은 딱 두 가지로 설명드리면 나의 감각, 때리는 감각과 강약, 그리고 계속 손을 낼 수 있는 복싱 체력을 기르는 게 샌드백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자, 제가 샌드백 트레이닝을 첫 번째 추천해드리는 감각 연습은 강약 조절이에요. 강약 조절. 자, 우리가 샌드백을 보시면 가만히 있는 물체란 말이에요. 가만히 있는 물체죠. 근데 우리가 막 다짜고짜 막 세게 치게 되면 20초도 못 치고 지쳐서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실제 시합할 때도 모든 관장님이 뭐라고 하죠? 몸에 힘을 빼라. 몸에 힘을 빼라고 말씀을 하시죠. 몸에 힘을 빼야지 오래 갈 수 있어요. 오래 갈 수 있고 더 내가 나만의 기술과 나만의 각도에서 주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샌드백 같은 경우는 나의 피니시 기술을 하나를 정해놓고 가볍게 치다가 강하게 치는 거를 저는 추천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세요. 이렇게 톡, 톡. 거리를 재는 거예요. 거리를 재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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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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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다시 리듬 올리면서 피니시 들어갔다가 다시 리듬 쭉 호흡하시면서 내 호흡 안정화, 호흡 안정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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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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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팍! 팍! 이런 식으로 가장 격하게 치고 약하게 치면서 강약 조절하면서 나의 호흡을 안정화를 시키고 실전 근접전에 가장 유사하게 칠 수 있게끔 나만의 콤비네이션을 만드시는 게 첫 번째 샌드백 트레이닝의 가장 큰 팁입니다. 자, 두 번째 제가 샌드백 트레이닝 추천해드리는 거는 감각을 익히시는 거예요. 감각.
Llévale más. Vamos, vamos. Vamos. Vamos.
우리가 하나의 감각을 얻으려고 하면 100번을 맞아야지 나만의 감각이 됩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링 위에서 100번을 맞아야지 나만의 감각이 돼요. 어설프게 치는 게 아니라 정말 힘을 실어서 빡! 상대방한테 맞출 수 있는 이 감각은 내가 100대를 맞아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땀은 거짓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감각 연습 들어갈게요. 자, 만약에 제가 원투 훅을 가지고 감각 연습을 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제자리에 서서 스텝을 뛰죠. 스텝을 가볍게, 나만의 스텝을 밟아주다가 원투 훅을 거리를 잡는 거예요. 원투는 가볍게, 훅은 강하게 안으로 팍 가면서 원투, 원투, 원투. 여기서 느껴야 될 거는 내 골반이 틀어졌는지 허리가 틀어졌는지 때렸을 때 중심이 잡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한 가지를 만약에 내가 오늘 연습을 해야 된다. 만약에 그 포인트가 훅이면 훅을 계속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리듬을 잡으면서 강약 조절하면서 호흡 안정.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이런 식으로 감각 연습을 하는 밸런스를 잡힐 수 있게끔 하는 감각 연습을 두 번째 샌드백 팁입니다. 세 번째 제가 추천해드릴 샌드백 팁은 스피드백입니다. 스피드백은 쉽게 설명을 해서 20초는 가장 빠르고 자율 비트, 자율 트레이닝이에요. 자율 콤비네이션을 치는데 내 몸에 가장 익혀있는 기술이에요. 20초 동안은 가장 빠르고 세게 치시고요. 10초 동안은 호흡을 다시 돌리면서 천천히 치면서 호흡을 돌리고 다시 그 퍼포먼스, 파워 퍼포먼스를 하기 위한 나의 재정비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왜냐면 국가대표 선수들도 굉장히 많이 하는 트레이닝이고 저 또한 예전에 아마추어 시절에도 그렇고 프로 시절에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만약에 스피드 펀치가 나오면 만약에 슬로우로 들어가 볼게요. 슬로우 하면 호흡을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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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가볍게 내는 거예요. 가볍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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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자, 민수 형님이 스피드 한번 해주세요.
스피드!
슈.
Slow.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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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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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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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런 느낌으로 스피드백 펀치는 내 주먹의 폭발력을 길러주고요. 상대방이 쓰러질 수 있는 상황에서 가장 쉬지 않고 빠르게 낼 수 있는 어마어마한 근지구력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스피드백이었습니다.
Slow.
자, 오늘 제가 샌드백 트레이닝에 대해서 세 가지 저만의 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와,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힘듭니다. <laughs> 너무 힘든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나의 기술과 하나의 임팩트를 얻기 위해서는 제가 100대를 맞아야지 나만의 기술이 되더라고요. 나만의 철학이 생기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너무 어렵습니다. 복싱이라는 건 끝도 없고 너무 어려워요. 제가 샌드백 트레이닝 하면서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쉬지 않는 손이 나왔을 때 그것만큼 강한 수비와 공격은 없을 거예요. 그 말이 오늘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오늘도 함께 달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하는 일산 주엽 복싱 이규원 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산 주엽 복싱 이규원 관장이었습니다. 쑥쑥쑥.